안녕하세요. 시니어 여러분. 예로부터 먹는 것이 곧 약이라 했습니다. 나이 들수록 건강을 지키는 음식 한 끼가 약 한 봉지보다 귀하죠. 오늘은 100세 어르신들이 매일 챙겨 드신다는 장수 음식 5가지를 소개해 드립니다. 쉽고 구하기 쉬운 재료들만 모았습니다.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. 첫 번째 장수 음식은 바로 검은콩입니다. 검은콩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. 하루 한 줌의 검은콩을 밥에 넣거나 볶아 드셔보세요. 고소한 맛과 영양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. 마늘은 면역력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음식으로 유명하죠. 특히 흑마늘은 위에 부담도 적고 흡수율이 높아 매일 아침 공복에 한쪽씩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단, 위가 약하신 분은 공복 섭취는 피해주세요. 세 번째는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과 장 건강에 좋습니다. 특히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과 함께 먹으면 속을 편안하게 정돈해주는 효과가 있죠. 구운 고구마, 찐 고구마, 죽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. 네 번째는 미역입니다. 미역은 칼슘, 요오드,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압을 낮추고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특히 나트륨 배출을 도와 짜게 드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음식이죠. 미역국, 미역무침 등 간단하게 조리해서 드셔보세요. 마지막 다섯 번째는 대추차입니다. 대추는 기운을 북돋고 혈액순환, 불면증 완화에 좋습니다. 밤에 잠이 잘 안 오시는 분들께는 따뜻하게 우린 대추차 한 잔이 큰 도움이 됩니다. 꿀이나 생강과 함께 끓이면 더 부드럽고 향도 좋아요. 오늘 소개해드린 장수 음식들 하나씩 식탁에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? 건강은 꾸준함에서 시작됩니다. 여러분의 오늘 한 끼가 100세까지 이어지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대단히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